시공을 초월한 지성의 향연, 초월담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수학이라는 언어로 쓰여 있다고들 합니다. 그렇다면 그 언어를 해독하고 진리에 이르는 가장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기 근대 수학의 기틀을 닦은 두 명의 거인이 있습니다. 한 명은 명확한 직관과 연역적 추론을 통해 확실성의 토대를 세우려 했고, 다른 한 명은 보편적인 기호와 계산을 통해 인간 사유의 한계를 넘어서려 했습니다. 오늘 초월 담론에서는 해석기하학의 창시자인 르네 데카르트와 미적분학의 아버지 고트프리트 빌헬름 라이프니츠를 모시고 수학적 방법론의 본질에 대한 위대한 논쟁을 시작하려 합니다. 도형을 수식으로 번역한 혁명과 순간의 변화를 포착한 무한의 마법. 과연 진리를 향한 더 나은 길은 직관의 명료함에 있을까요? 아니면 기호의 보편성에 있을까요? 두 거장의 대화를 통해 수학의 심연과 철학의 경계를 함께 탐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각자의 철학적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내 철학의 여정은 단 하나의 확실한 진리를 찾기 위한 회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 명제처럼 우리의 모든 지식은 의심할 여지 없이 명확하고 판명한 관념 위에서만 세워질 수 있습니다. 수학이야말로 이러한 확실성을 가장 순수하게 구현하는 학문입니다. 제가 고안한 해석기하학은 바로 이 철학의 연장선 위에 있습니다. 저는 고대인들의 기하학이 지나치게 직관에 얽매여 있고 대수학은 혼란스러운 규칙들에 묶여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둘을 결합했습니다. 복잡한 기하학적 도형을 명료한 대수 방정식으로 번역함으로써 우리는 더 이상 모호한 그림에 의존할 필요 없이 이성의 빛을 통해 문제의 본질을 직관적으로 파악하고 연역적으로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수학적 방법이란 복잡한 문제를 가장 단순하고 명확한 요소로 분해하고 직관적으로 파악된 진리로부터 질서정연하게 결론을 이끌어내는 이성적 사유의 과정 그 자체입니다.
데카르트 선생의 명료함에 대한 열정은 존중하지만 저는 조금 다른 꿈을 꾸었습니다. 저는 인간의 모든 사유를 담을 수 있는 보편적인 기호체계, 즉 보편 기호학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생각의 요소를 기호로 표현하고 그 기호들 사이의 관계를 계산 규칙으로 정립할 수 있다면 모든 철학적 논쟁은 자, 계산해 봅시다 라는 한마디로 끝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창간한 미적분학은 바로 이러한 보편적 계산법의 가장 강력한 사례입니다. 저는 무한소라는 개념을 도입하여 끊임없이 변화하고 움직이는 세계를 수학적으로 포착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무한히 작은 양을 나타내는 이 기호들은 직관적으로는 모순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것을 다루는 명확한 계산 규칙만 있다면 우리는 곡선의 접선을 구하고 면적을 계산하며 행성의 궤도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 수학적 방법이란 현실 세계의 복잡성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보편적인 기호를 창조하고 그 기호들을 다루는 형식적이고 기계적인 계산을 통해 새로운 진리를 발견해 나가는 강력한 발견술입니다.
두 분의 철학적 출발점부터가 매우 흥미롭습니다. 데카르트 선생께서는 직관의 명료함을, 라이프니츠 선생께서는 기호의 보편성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라이프니츠 선생께서 제안하신 무한소 개념에 대해 데카르트 선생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것이 과연 선생께서 추구하시는 명확하고 판명한 관념에 부합한다고 보십니까?
솔직히 말해 무한소라는 개념은 저를 매우 불편하게 만듭니다. 0은 아니지만 0에 무한히 가깝다는 그 개념은 그 자체로 모호하고 혼란스럽습니다. 어떻게 존재하면서 동시에 존재하지 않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것은 명확한 실체를 가진 관념이 아니라 우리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유령과도 같습니다. 저는 수학이 그런 유령 위에 세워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해석기하학을 통해 보여주고자 했던 것은 모든 수학적 문제는 결국 유한한 단계의 대수적 조작으로 환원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곡선의 접선을 구하는 문제는 무한소를 도입할 필요 없이 곡선과 직선이 만나는 점을 나타내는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문제로 명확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없는 무한의 개념에 의존하는 대신 우리가 명확하게 상상하고 구성할 수 있는 유한한 것들로부터 출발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무한소 계산은 편리한 지름길처럼 보일지 모르나 그 기초가 흔들리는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선생의 지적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선생께서는 방법의 효용성과 발견적 힘을 간과하고 계십니다. 수학의 목적이 단지 이미 알려진 진리를 정당화하는 것에만 있다면 선생의 말이 옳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수학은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강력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무한소 개념은 그 자체로 완벽하게 명료하지는 않을지라도 그것을 활용한 나의 미적분 계산법이 얼마나 놀라운 결과를 낳았는지를 보십시오. 행성의 운동 법칙부터 시작해서 유체의 흐름, 열의 전도에 이르기까지 변화하는 모든 현상을 정확하게 기술하고 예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좋은 기호 체계가 가진 힘입니다. 좋은 기호는 우리의 직관적 상상력의 한계를 넘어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dx와 dy라는 나의 기호는 그 자체의 의미를 깊이 고민하지 않더라도 정해진 규칙에 따라 기계적으로 조작하기만 하면 올바른 답으로 우리를 이끌어줍니다. 이것은 마치 잘 만들어진 망원경이 우리의 맨눈으로는 볼 수 없는 별을 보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선생께서는 망원경의 렌즈 구조가 완벽하게 이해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별을 보기를 거부하시겠습니까?
그 비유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망원경은 실재하는 별을 보여주지만 무한소는 실재하지 않는 허상을 다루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말하는 기계적인 계산은 저에게 큰 불안감을 줍니다. 생각 없는 계산은 우리로 하여금 진리 탐구가 아닌 오히려 진리에서 멀어지게 할 위험이 있습니다. 계산 과정의 모든 단계는 이성의 명료한 직관에 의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조차 모른 채 그저 기호를 조작하는 기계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저의 방법론의 핵심은 복잡한 문제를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단순한 본성들로 분해하고 그 각각을 직관적으로 명확하게 파악한 뒤 그것들을 질서에 따라 재결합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인간의 이성, 즉 양식은 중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당신의 방법은 이러한 이성의 역할을 계산기에게 넘겨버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과연 그것이 진정한 철학적 탐구의 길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 지점이 우리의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인간 이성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 한계를 보완하고 확장할 도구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직관은 얼마나 믿을만 합니까? 우리의 감각이 우리를 속이듯 우리의 직관 역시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이끌 수 있습니다. 특히 복잡한 문제에 직면했을 때 직관만으로는 길을 잃기 십상입니다. 하지만 잘 만들어진 보편적 기호 언어는 인간의 편견이나 실수로부터 자유롭습니다. A는 B와 같고 B는 C와 같으면 A는 C와 같다라는 논리 규칙은 누가 계산하든 동일한 결과를 낳습니다. 저의 꿈은 이러한 논리적 계산의 힘을 모든 사유의 영역으로 확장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이 인간의 이성을 계산 기계로 전락시킨다고 비판했지만 저는 오히려 인간의 정신을 지루하고 반복적인 계산 작업에서 해방시켜 더 창조적이고 본질적인 문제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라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철학이 나는 생각한다에서 시작했다면 저의 철학은 우리는 계산할 수 있다에서 더 큰 가능성을 봅니다.
두 분의 치열한 논쟁을 통해 수학적 방법론이 단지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 인간의 이성과 직관, 그리고 기호와 계산의 역할에 대한 깊은 철학적 질문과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분의 방법론은 서로 완전히 배타적인 것일까요? 아니면 서로를 보완할 수 있는 지점이 있을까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우리의 길이 완전히 다른 방향을 향하고 있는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라이프니츠 선생의 기호 체계가 가진 힘과 그 발견적 효용성은 저 역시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마도 저의 엄격한 확실성에 대한 요구가 때로는 새로운 발견의 가능성을 가로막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명료한 직관으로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는 것은 출발점으로서 매우 중요하지만 그 이후의 복잡한 전개 과정에서는 라이프니츠 선생이 추구하는 강력한 계산법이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지요. 저의 분석과 당신의 계산이 결합된다면 우리는 더 넓은 지성의 영역을 탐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 역시 데카르트 선생의 통찰에 깊이 동의합니다. 제가 아무리 보편적인 기호와 계산의 힘을 강조했다 하더라도 어떤 기호를 사용하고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할지 고민하고 뾰족하게 만드는 것은 결국 인간의 창의적인 정신입니다. 선생께서 강조하신 것처럼 올바른 질문을 던지고 문제의 핵심을 꿰뚫어 보는 명료한 직관이 없다면 저의 계산법은 그저 공허한 기호 놀이에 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제가 제안한 무한소의 개념이 후대 수학자들에 의해 더 엄밀하고 논리적으로 다듬어져야 할 필요가 있다는 점도 인정합니다. 저의 방법이 길을 제시했다면 그 길을 단단하게 다지는 데는 선생의 엄밀함과 확실성에 대한 정신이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그렇군요. 결국 우리는 산의 다른 등산로를 택했을 뿐 정상에서 보고자 했던 풍경은 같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확실하고 흔들리지 않는 기초 위에 지성의 성을 쌓고자 했고, 당신은 그 성의 영토를 미지의 세계까지 넓힐 수 있는 강력한 도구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튼튼한 기초 없는 확장은 위험하고 확장 없는 기초는 공허할 뿐입니다. 우리의 방법은 서로를 필요로 하는군요.
참으로 기쁜 합의입니다. 우리의 논쟁이 결국에는 더 높은 차원의 조화로 이어질 수 있다니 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제가 생각하는 예정 조화의 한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서로 다른 관점들이 결국에는 더 큰 진리를 드러내기 위해 함께 작동하는 것 말입니다. 오늘 이 대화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한치 양보도 없는 대화였지만 결국 두 거장이 서로를 이해하는 위대한 모습을 지켜볼 수 있어 영광입니다. 직관적 이성과 계산적 사유를 둘러싼 치열한 논쟁이 결국에는 서로를 보완하는 지성의 두 날개라는 아름다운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데카르트와 라이프니츠, 이 두 위대한 정신이 추구하는 길은 서로 달라 보였지만 결국에는 수학이라는 강력한 도구를 통해 진리를 탐구하고 인간 지성의 한계를 넓히려 했다는 점에서 하나의 목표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명료한 직관 없이는 올바른 질문을 던질 수 없고 강력한 계산 없이는 그 질문에 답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데카르트처럼 명확하게 직관하고 라이프니츠처럼 보편적으로 계산할 때 비로소 진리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수학적 진리의 본질을 찾아 떠났던 오늘 여정이 여러분의 지적 탐구에 깊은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시공을 초월한 지성의 향연, 초월담론. 오늘 순서를 모두 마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더 듣고 싶은 주제와 철학자가 있다면 댓글로 의견 달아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